초간단 치석 제거하는 방법. 치과에서 치석을 제거할 때 통증과 함께 피가 많이 나고 치석 제거 후 이가 시려서 치과 가기가 두려우시죠? 집에서 간단히 치석 제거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코코넛 오일을 굳지 않은 액체 상태는 밥수저로 세 스푼, 만약 굳어있다면 한 스푼 정도를 입안에 넣고 가글 하듯이 이 사이로 코코넛 오일을 밀었다 당겼다 십 분 정도 다른 일 하시면서 해주신 후 뱉어주시면 치석이 녹아 없어져 이가 깨끗해지고 치석 제거 후에도 이가 시리지 않습니다. 또한 코코넛 오일은 선크림 대용으로 사용하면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고 영양도 공급할 수 있어 좋으며 섭취 시 체내 면역력을 증가시켜 주어 건강에도 좋습니다. 코코넛 오일은 불순물이 제거된 엑스트라 버진을 추천합니다.